안녕 여러분.
오늘은 출근하면서 블로그랑 인스타 디엠으로 물어봐 주셨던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해보려고 해요. 현장 경험이 있는지, 아니면 타일을 붙여본 경험이 있는지, 아니면 타일 학원을 수료를 했는지, 그리고 이력서 팁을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학원을 다닌 적이 없고 아무런 준비 없이 한국에서 호주에 온 케이스랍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도움이 됐다고 말할 수 있을 만한 게, 코로나 시국 때 저는 여행사에서 웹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행사도 굉장히 힘든 때였잖아요. 역시나 저도 퇴사를 하게 됐고, 퇴사를 하고서 사실 웹디자이너로 취업하는 것도 큰 어려움은 없었지만 지금이 해볼 수 있는 걸 할 수 있는 기회다. 이직을 하더라도 공백이 있더라도 호시국 때 힘든 여행사에서 퇴사를 했다라는 좋은 명분이나 핑계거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하고 싶었던 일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서울에 살았던 저는 동부기술교육원에 다니게 됐고, 건물 보수과에 입학을 하게 돼서 미장, 조적, 방수, 타일, 그리고 목공 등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가 또 코시국이다 보니까 다른 기수들보다 제대로 된 수업을 들을 수는 없었어요. 약간의 맛보기만 했었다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서울에서 조금 지내다가 아무래도 나가는 것도 답답하고 마스크를 항상 써야 되니까 좀 인적이 드문 강원도에 계시는 부모님 집에서 지냈었는데요. 이 집은 저희 아빠를 필두로 가족이 다 함께 지은 집이랍니다. 집을 지으면서 저는 어릴 적부터 아빠 밀착 데모도였어요. 그래서 어릴 적부터 아빠가 필요한 공구들을 집어드리고 일상생활에서 쉽게 써볼 수 없는 그런 장비들도 써보는 기회가 있었고요. 예를 들면 브레이커 같은 도구들, 보일러 배관도 직접 깔아보고 기존에 있던 벽난로를 부수고 다시 새롭게 만든 경험도 있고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사용해보기 힘든 공구들을 다뤄봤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저처럼 일상생활에서 공구를 다뤄볼 경험이나 기회가 없으신 분들은 학원을 다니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인 제가 어떻게 일을 하게 됐는지, 어떤 이력서를 올렸길래 사장님께서 보시고 저를 채용해 주셨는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력서를 직접 현장에 가서 뿌리는 경우는 드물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는 한인 커뮤니티에 구인 공고 게시판에 구직 관련 글을 업로드를 했고 저를 자세하게 알릴 수 있도록 조금 긴 글을 작성을 했었어요. 그 내용에는 제가 그동안 어떤 일들을 경험했고 제 강점은 뭔지 장점은 뭔지 그리고 저의 성향에 대해서도 적었고요. 정말 다른 분들은 몇 살 누구입니다, 일 구합니다, 건강합니다 이런 식으로 글을 올리시는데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길고 세세하게 본인을 표현할 수 있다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너가 어떤 일을 했었는데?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컴퓨터 공학 관련 과를 나왔는데요. 뭐 고등학교 때도 계속 야자를 안 하고 학원에서 컴퓨터 자격증 준비를 했었거든요. 뭐 전문대였기 때문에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거의 빽빽한 수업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릴 적부터 꼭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스키장에서 일을 하는 거였는데요. 뭐 사실 하고 싶었던 거는 patrol이고 patrol 쪽으로 세 곳 정도에 지원을 했는데 딱 한 곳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가서 면접을 봤죠. 근데 실제로 저를 보시고는 체구도 너무 작고 하니까 patrol보다는 스키 학교에서 사람들 스키를 가르쳐주는 게 어떻냐고 제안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흔쾌히 좋다고 하고 한 시즌 동안 저는 스키 학교 소속 스키 강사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근데 들어가서 보니까 저는 저처럼 대부분이 일반인일 줄 알았어요. 근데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체대생이더라고요. 고등학교 때도 체대 입시를 했던 친구들인데 앉아만 있던 저는 아무래도 체력적으로 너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가장 힘들었던 게 정말 매일 아침마다 스키하우스 앞을 운동장 같은 곳을 스키를 신고 계속 빙글빙글 도는 그런 기초 운동을 하는데 정말 허벅지가 터져버릴 것 같아서 죽어버릴 것 같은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정말 눈물이 날 만큼 매일 아침 출근하는 게 너무 싫을 정도로 너무 힘들고 아팠어요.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았어요. 문득 힘든 와중에도 아, 내가 이것도 못 버티면 사회에 나가서 뭘 할 수 있을까, 뭘 하겠냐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진짜 아침마다 이 악물고 버티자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삼 개월을 버텼어요. 그거 빼면 뭐 스키 가르쳐주는 것도 재밌었고 저도 그때 스키 스킬이 많이 업그레이드 되기도 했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정말 제 인생에 좋은 경험으로 남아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런 경험이 있는데 이렇게 힘들었던 경험을 이력서에 조금 녹여내면 저를 모르는 사장님께서도 아, 이 친구 이렇게 힘든 경험을 했었네, 이겨냈네, 어, 이 친구를 채용해도 힘들어도 조금 견디고 버티고 계속 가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력서 작성 팁을 드리자면 남들보다 조금 더 세세하게 나의 성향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힘든 것도 어떻게 이겨냈다, 이런 이야기들을 적어내면 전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